저 진짜 진짜 미안한데 그만하세요. 뭐, 씨발.
너 사실 남자만 보면 설아. 이히?
당연하지 게임 아세요?
당연하지 게임 당연히 알지.
저랑 당연하지 게임 한번 하실래요?
싫어요.
왜요? 한 번만 해요.
싫어요.
뭐 이렇게 칼같이 거절하지 상처받게?
<laughs> 알겠어. 아까 우리 당연하지 할까?
네, 한번 할까요? 선빵 때려보세요.
어, 아, 생각만 해도 웃기네요. <laughs> 잠깐.
빨리 해보세요.
아, 뭘로 해야 근데 재밌을까? 이게 딱 두 가지 생각이 나는데 이게 진짜 하나는 진짜 존나 센 거라 가지고 안 되고 진짜 이건 진짜 안 되고요. 하나는 뭐 해도 될 것 같긴 해. 해도 될 것 같은데
존나 센 거 해보세요.
첫 경험 중딩 때 뗐죠?
아, 당연하지.
어, 네.
아, 이 정도 수위라고? 알았어.
아, 나 미안해, 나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미안해.
알았어. 너 첫 경험, 아, 너 첫 경험 중학교 화장실이라며.
당연하지.
여러분들 방방바 해주세요.
야, 너 나한테 진심이라며.
<laughs> 많이. 당연하지.
내 지는 느낌이야, 다.
너 방송에서 애교가 그렇게 하고 싶다며.
아, 이거를? 당연하지. 아, 지면 우리 벌칙 좀 정하자, 그러면.
지면은 애교하죠. 아, 5초 안에 대답 못, 당연하지 못하면은 지는 거예요?
아우, 너 사실 남자랑 해봤다며.
당연하지. 저 진짜 진짜 미안한데 카드 부셨거든요, 주먹으로. 존중한다고요? 그만하세요. 뭘 존중해요, 씨발.
너 사실 여자 안 꼴린다며. 남자만 보면 그렇게 꼴린다며.
당연하지. 이렇게 어른이 되는 거야. 어지럽네 갑자기. 아, 그럼 잠깐만 노래 하나만 틀고 있어봐. 나도 술 좀 갖고 올게, 얘들아.
응, 응.
시청자들 개 돼지라고 생각하신다면서요. 5, 4, 3, 2, 1.
아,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당연하지.
와, 이거를? 이거를? 방방바 해주세요, 여러분들. 방방바, 방방바. 난 게이 참았어. 내 응꼬를 버렸다고. 아, 씨발, 내가 어택이구나. 제가 색안경을 꼈네요. 죄송합니다. 편협한 사고를 갖고 있었네. 미안합니다.
그, 얘들아, 수위 높은 거 좀 해도 되니?
왜 이렇게 다 시끄러워하려고 그러세요? <laughs> 머릿속에 마구니가 꼈으니.
고마워요. 그, 국형님이 남자한테 더 끌린다 했는데, 그런 이유가 꼴리고 싶어서, 깔리고 싶어서 그런 거죠?
네. 당연하죠. 아니, 뭐야? 약한데?
아, 너무 약하게 했나 봐. 일부러 약하게 했는데.
이미 내 응꼬를 내준 이상 난 잃을 게 없어. 아, 응꼬를 잃은 게 아니구나. 그래, 여튼 나의 성 정체성을, 그치, 이걸로 잃은 거지.
저를 이해가.
딱 저까지만 하고 그만하죠. 님이 선빵 때렸으니까. 내가 마지막이지.
그만하고 싶다.
이거 대답 못할 만한 걸로. 너 100만 원 주면 시청자들 버릴 거지. 10,000원만 줘도 시청자들 버릴 거지.
어, 이거 당연하지 않아도 되죠?
10,000원만 줘도 시청자 버릴 거지.
아, 근데 솔직히 이건 진짜 못하겠다. 아, 미안, 이건 진짜 못하겠다.
1, 0, 애교.
이건 진짜,
야, 이건 멋있게 끝났다.
야, 이건 진짜, 근데 이건 진짜 못, 그거다. 아니, 100만 원이면 솔직히 그냥, 야, 이거는 방반바야 하면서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10,000원이면은 조금 <laughs> 존나 노양심이었음.
야, 이건 솔직히 멋있었다. 이거는 박수.
아, 진짜.
자, 이제 애교하자.
아, 씨발. 여봐라! 설아공주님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쪼꼬를 대령해라.
재밌겠다. 빨리 하세요.
어허! 쪼꼬를 대령하지 않았냐?
와, 또 씨발 디코 소리 떴어.
아, 힝. 설아공주님은 쪼꼬유 먹고 싶어. 쪼꼬유 마시고 싶다. 쪼꼬유 없으면 설아공주 울 거야. 죽어버릴 거야. 어잉.
됐다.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진짜 씨발 죽고 싶다.
아, 저도 모르게. 아, 여러분들 편집자님 여기는 딱 이제 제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봐라! 설아공주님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쪼꼬를 대령해라.
재밌겠다. 빨리 하세요.
어허! 쪼꼬를 대령하지 않았냐?
와, 또 씨발 디코 소리 떴어.
아, 힝. 설아공주님.